나를 위한 디지털, 오늘은 해외에서 구글맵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먼저 스마트폰에서 구글맵 아이콘을 선택해주세요. 여행하는 지역의 정보를 알고 싶을 때는 지도에 나타나는 도시 또는 지역명을 선택해줍니다. 이때 하단에 나타나는 흰색 메뉴를 선택하면 해당 지역의 사진과 역사, 날씨, 식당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설명글 바로 위에 있는 다운로드 버튼을 누르면 파란색 네모 안에 있는 구글맵을 내 스마트폰에 저장해서 모바일 데이터나 와이파이 없이도 언제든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행하는 지역의 호텔 등 숙박을 알아보고 싶을 때는 지도 첫 화면에서 상단에 있는 검색창을 선택해줍니다. 여기에 여행할 지역과 호텔이라는 키워드를 입력하면 해당 지역의 호텔 목록이 나타납니다. 여기서 원하는 호텔을 선택하면 호텔 가격과 리뷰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호텔을 예약하고 싶을 때는 객실 예약 버튼을 눌러줍니다. 여기서 원하는 가격과 사이트 등을 비교해서 선택하면 바로 예약 화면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나를 위한 디지털, 오늘은 해외여행 시 구글맵 활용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